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오케이, 이번 판 카시오페아 vs 요네. 이 구도는 제가 질 수가 없죠. 카시가.
비밀은 칼날보다 날카로운 법.
이건 이겨줘야 돼. 이 대 일이 와도 내가 어느 정도 성장을 마쳤으면은 양피지가 나왔다고 하면은 이 대 일도 하게끔 해야 되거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내가 죽어도 요네를 못 이, 거기서 내가 죽더라도 요네를 못 이기는 게 아니라서 괜찮아요.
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그게 세상 이치지.
요네가 좀 건방 떤다. 어? 그러면 앞으로 나가서 이렇게 더 건방 떨어지는 거지.
가끔 실패가 널 와락 덮칠 때가 있어.
어?
그렇지?
평타는 치지 말고. 어?
척추가 없다고?
되도록이면. 얘가 나와, 나왔을 때, 이렇게 나왔을 때, 어?
필요 없어. 유연하다고?
이렇게 한두 대, 어, 오케이.
그럼.
이렇게 미니언 먹으려고 할 때 막타 치려고 하면 이때, 이때, 이때 조지는 거야. 이때, 이때. 지금이야.
발밑 조심해.
어? 평타. 어? 얼마나 좋아. 일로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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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려고 하지? 까불까불 거리지? 어? 이때, 이, 이렇게. 어?
조심해. 나 물어.
이렇게, 어? 이렇게 비계를 쌓아서, 어?
내가 뭘 줄 수 있을지 생각해.
이렇게. 지금 마나가 없어도 되거든요? 안 죽기 때문에, 어, 어. 이러고 집 가는 거임. 얘는 비계비고 피도 없어가지고 이거 다 받아먹어야 되고, 나는 여기서 증폭의 하나 사서 풀피 풀컨디션으로 라인전을 한다? 여기서 다시 당겨지거든요, 라인이. 보세요. 예, 타주고. 그럼 이거 프리징 하면 되거든요. 보세요.
모든 문제는 기회가 도사리고 있어.
그러니까 상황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붙여버리고 그냥. 어? 이렇게 되는 거란 말이죠?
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
어, 거의 풀 빼버리고 그냥, 어? 얼마나 좋아요?
퍼스트 블러드.
어떻게 먹을 거야 이거?
폭력은 늘 난잡하지.
잡았죠? 아, 못 잡았네. 아, 포션. 이렇게 해놓고 가게 되면은 나만 이게 텔포로 이득을 보는 상황이 된 거라 집 갔다 와도 이제 그게 없죠, 손해가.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
안녕하세요, 푸스님. 좋은데? 그렇지. 야, 봐. 거기서 프리징 어쩔 건데, 요네. 어쩔 거야? 진짜 어쩔 거야?
날 떨쳐내기 힘들걸?
어떻게 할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거 못 먹는단 말이야. 내가 프리징 좀 더 앞에서 했어야 되는데.
자기야, 침착해.
음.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잡았죠?
수많은 전쟁이 작은 속삭임 하나로 시작되지.
까비. 아, 이거 내가 실수했다.
학살 중입니다.
믿었어. 근데 Q 못 맞출 수도 있었는데. 일단은 가줍니다.
내가 다 알아서 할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판단해서.
응?
오케이, 여기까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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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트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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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피해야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와, 요 정도 그냥, 어? 끝났죠, 미드? 이건 약간의 피지컬이 필요한 플레이긴 한데
잠깐 떠날 뿐. 진 않아.
어쨌든 간에 이 앞전의 상황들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잖아요.
이런 상황을 만들 수 있었던 플레이가
적들을 가까이, 난 더 가까이.
바로 이 앞전의 상황들이기 때문에 메모해 두세요. 이 다음부터는 또 라인이 이렇게 밀리거든요? 밀릴 수밖에 없지. 얘는 또 어떻게? 여기서 또 깔짝깔짝 대면서 또 스킬 써서 먹어야 돼. 이 타고 막. 그럼 또 계속 밀려, 밀리는 거야 이게.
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
어? 또 쓴단 말이지 스킬을. 한 요쯤? 그렇지. 어, 오케이.
간절히 원하는 게 있어? 원하게 만들어줄까?
오케이, 프리징 해 그냥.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두드려 맞는 거야. 너는 리신한테 죽어.
비밀은 칼날보다 날카로운 법.
포션 먹어주고 핑와 박아줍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박혔죠? 어쩔 거야? 어? 나 여기서 이러고 있는데, 어? 씨에스 허락받고 먹게 하는 법. 뭐 빠게?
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그게 세상 이치지.
어? 이거는 백핑을 일단 찍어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중하게. 솔직히 그렇게 신중하게 하지 않아도 돼요. 궁 맞았다고 해서. 아, 육 렙이니까 이건 좀 빼줄게요.
척추가 없다고? 필요 없어.
아, 잠깐만. 이런 거는 조심히 가서, 예, 가가지고 이렇게.
유연하다고? 그럼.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와드 하나 파가지고요.
어.
아, 여기 보였네? 괜찮아, 먹었어. 요거랑 다음 템 이거 사줄게요. <clears throat>
제압되었습니다.
더 올 것 같은데? 아펠이라 못 오지 않나요? 그렇지. 내 텔 아꼈다가 뭐 디테일 타든가.
발밑 조심.
오케이, 너도, 너덕이 먹었다. 씨에스.
조심해. 나 물어.
자, 지금 이 대일 타이밍이거든요. 근데 라칸이 안 보여서 약간 조심스럽긴 해요.
내가 뭘 조심스럽게 생각해.
어, 이렇게 와주면 thank you지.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든 문제는 기회가 기다리고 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이 대일은 필수입니다.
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지지.
이거는 라인 건들면 죽을 확률이 높아요. 안돼, 집 가야 돼.
곧 돌아올게.
텔포 쓰고 오더라도 이건 포기.
보고 싶으니까 잠깐만 기다려.
경로 차단. 얘 풀 있어.
폭력은 늘 난잡.
가자, 리신아. 어디가, 친구야. 아, 얘 킬에 미친 사나이네.
눈 똑바로 뜨고 있어.
먹어줘 빨리. 미드 밀게. 자, 이 대일. 이거 궁 다 맞아도 이깁니다. 어, 라칸 오면 조금 힘들겠는데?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
학살 중입니다.
잘 가고. 까비. <laughs> 잘 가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아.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
대천사 있어서 릴리아 궁 맞아도 이기죠. 어, 따봉 감사합니다. <laughs> 따봉 받았네 상대한테. 게임 매너가 되게 좋으시네.
날 떨쳐내기 힘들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금 Q 맞았으면 잡았죠 이거?
자기야, 침착해.
근데 대천사도 못 갈 것 같은데 요네가?
수많은 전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어, 들어와야지, 요네야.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 나이스. <laughs> 아, 아, bottom 안 보여서 빼줄게요.
잠깐 떠
얘 삼 킬이라 먹으면 세.
사라지지 마.
이거를 내가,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알고 한 거야, 임마. 알았다고. 오케이, 니들 올 거를 이미
내가 다 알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리신 위치 체크했고 바드 위치 체크했다고. 어? 그냥 앞으로 몸이 나간 게 아니라고, 이 새끼야. 이러면은 이제 한 오십오 초 정도 뒤에 항복이 올라올 것 같긴 한데,
어, 내 관심을 필요로 하는 곳이 따로 있네.
어, 잘 모르겠네요. 서폿이 씨에스를 먹기 시작했다면은 그럴 가능성이 높지 않나? 딜 서폿이 아닌 이런 애가 먹는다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가 궁도 없고 플래시도 없긴 한데 요네가 안 보인 지 꽤 됐네요.
보니까 좋아?
서렌 치자고 약간 하-, 하는 것 같은데, 어,
마지막 한 방울까지 완벽하게. 적들을 가까이 난.
서렌인가? 얘를 때려라. 아, 나,
제압.
아, 나 Q, Q 모임? 먹미?
적을
아, 됐다 이러고 서렌 치겠다.
전장의 지배자.
이게 더 약간 기분 나쁜데? 아, 이것 봐. 아, <laughs> 씨. 아, 킹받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나이스.